내가 첫 밤에 지성이 마피아 아니냐고 물어봤는데 지성이 좋은 사람이래.
어, 너 경찰이야?
지성이가 의사.
경찰이야?
경찰이야 네가?
어. 이번 라운드에서 나 해찬이 형 봤거든. 해찬이 형 좋은 사람이래.
천러야, 천러.
남은 건 얘.
근데 런쥔이 형 먼저 죽었으니까 런쥔이 형 마피아 아니지. 그럼 잼, 제노 잼 중에 한 명 마피아지.
야 그러면은 야 야 둘 중에 한 명 의사잖아.
야 제노 잼?
의사가 천러를.
뭔 소리야? 내가 경찰인데.
뺄까?
뭔 소리야? 나 듣자 보니까 깜짝 놀랐네.
천러야, 천러야, 천러야 선글라스 좀 벗어봐. 눈빛 좀 일제.
어 근데 내가 경찰인데?
내가 의사거든 지금.
어.
내 첫 판때는 나 살렸어.
어.
근데 <laughs> 얘가 죽었어. 근데 뭔가 천러가 쓸 때 난 무조건 지성이 죽인다 했, 했었잖아.
나 지성이 죽일 거야.
<laughs> 왜? 그래서 혹시나 하고 지성이 살렸단 말이야.
현재로서 지금 나온 말대로라면 신분이 확실하지 않은 사람은 재민이밖에 없어. 왜냐면 너네 둘 경찰이라 그랬고 너 의사라 그랬고 너가 경찰인데 우리 둘 시민인 거 밝혔고.
아, 사위자, 사위자.
맞아.
각이네.
끝났어.
어. 아, 자, 아, 여기서 그냥 의사 경찰로 나오면 되는데?
나 아니야 경찰.
어.
얘는 그냥 시민이지.
가자.
그러면 재밌게 런쥔이 가자. 왜, 왜, 왜?
자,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난 진심으로 런쥔이 같아.
아, 근데 솔직히 나도 나도 약간 런쥔이 형 같아. 왜냐면, 아, 왜냐면 자, 자, 뽑혔어요.
범인은 너야.
일단 런쥔이 형 뽑혔어요.
아니 왜 이래? 할 말 없는데 어. 나 죽인 사람 다 죽여버릴 거야.
아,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녕. 하나, 둘, 셋.
치킨 사줄게.
어. 오케이.
빨리 한번 정리를 해볼게.
오케이.
천러는 자기가 경찰을 했어. 그리고 어. 난 맞다 생각해. 왜냐면 얘가 안경을 시작 때는 안 썼는데 얘가 굳이 쓰겠다는 이유가 뭐냐면 자기가 경찰이기 때문이란 걸일 수도 있어. 그리고 천러는 절대 거짓말을 못하니까 얘는 경찰일 거야.
어, 나, 나,
그리고 제노는 의사일 거고 재민이는 미정. 너랑 나는 한번 죽었다 깼으니까 너랑 나랑 시민이야.
깬 게 아니라.
얘랑 재민이 중에 한 명이 마피아일 거야.
아니야. 천러가 경찰이라면 아까 나를 봤기 때문에 내가 시민인 거지.
그럼 재민이네.
어.
그럼 나야? 그래 나 죽여.
그럼 천러는 아, 방금 누구 봤어?
아, 나 방금 재민이 형 봤는데 되게 아쉽게 마피아더라고.
어. 그럼 제노가 누구 살렸어? 런쥔이 살렸고.
나 살렸다고?
너 또 죽을 뻔했네? 그러지 말았어야지.
그래, 야 얘들아, 나 마피아 맞아.
작업해줬나요?
마피아 맞는데 나는 방금 지성이 죽였는데 왜 런쥔이가 산 거지? 아닌가? 내, 내가 런쥔이 죽였나?
진짜 여러분들께 충격적인 얘기를 하나, 들, 하나 이제 들려드릴게요. 음. 제가 의사예요.
더 충격적인 게 뭔지 알아?
그래, 박지성이 의사라니까.
전 처음부터 전 처음부터 계속 저를 살리고 있었어요.
경찰이야.
그러므로 안녕히 가세요. <laughs>
아, 야, 박지성 너 똑바로 얘기해 뭐야?
아까 제노
이게 진짜 의사라니까.
너 누구 죽였어?
나?
어.
내가 누구 죽였을 것 같아?
아니, 그거 말하면 안 되지.
우와! 우와 제대로 속았어 이제노.
너!
왜?
내가 마피아인데 봐봐. 이 게임을 빨리 끝내고 싶다 했잖아. 빨리 끝내고 싶으면 내가 지금 물귀신 작전으로 나, 나랑 같이 내 마피아를 같이 끌고 내려갈 건데 봐봐. 방금 전에 제노가 런쥔이 살렸다 했잖아. 분명 난 근데 난 지성이 죽였다 했었거든.
뭐야 그거.
봐봐, 봐봐, 봐봐.
아,
지성이가 지성이가 내가 죽였지. 죽였는데 지성이가 살았다 했잖아. 근데 얘가 의사잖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살았지. 근데, 근데 제노는 런쥔이 살렸는데 어떻게 지성이가 살아나?
야, 너도 마피아야?
아니 그게 아니라, 그래, 나 마피아 왔다니까.
너 마피아 맞아? 그럼 쟤 죽여야 돼.
아니 그게 아니라.
그럼 일단 재민이 죽이면 되잖아.
나 근데 지금 소름 돋는 게 두 명이었어?
나는 죽이지 마.
그래, 너.
그래, 그래 우리 둘이.
나 혼자인 줄 알았어.
뭐야!
야, 그래도 나 말해줬는데 다음 판
아니야, 일단 지금 아니야.
말해줬으니까 일찍 보내줄게.
너네
동지?
수고하셨습니다.
너네 밤에 조심해라.
자, 재민이를 살릴지 아웃시킬지 하나, 둘, 셋, 잘 가.
어, 깜짝아.
자.
맛있겠다.
마피아가 투표에 의해 아웃되었습니다.
아이고. 아. 자, 의사.
게임이 종료되었습니다.
뭐야?
시민팀의 승리입니다.
형 뭐야?
뭐야? 너 시민이야?
시민이야.
아니 나는 뭐야?
시민이야.
야, 이게 방송 아니었으면 나 욕했어 진짜. <laughs> 이해로 한테 욕했어 진짜 지금. 와.
난 시민이지요.
나는 형이 만약에 진짜 마피아였으면 나도 계속 연기할.
아니 의사라고 할 때 너가 의사인데 왜 아무 말도 안 해?
연기했지.
그래, 네가 뭐 생각했어?
싸워야지.
그래, 네가 뭐 생각했어?
귀엽다.
어...
귀엽다.
계속해봐. 했지.
인사를 드려야 할 시간이 아, 왔는데 아까 저희가 정했던 게 있잖아요.
맞아요, 벌칙.
맞아요.
가야죠.
할 때야지.
와, 나 왜?
와,
아, 이거 뭐야?